닫아라 인자.
맞아요?
어, 닫아주세요. 자, 다시 구십삼 번. 일보다 큰 자연수 이 친구를 요거의 배수가 되도록 하는 일보다 큰 자연수 n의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문제 해석부터 한번 다시 해봅시다. 앞에 나와 있는 n에 대한 사 차식 있지?
네.
그 사 차식이 뒤에 있는 이 차식의 배수가 돼야 된대. 그럼 반대로 말하면 뒤에 나와 있는 이 차식이 사 차식의 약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맞아, 맞아.
네.
그럼 얘들아, 이십오는 오의 배수니?
네.
오는 이십오의 약수네.
네.
맞아. 아, 이십오 말고 딴 거 둘래. 뭐 둘까? 사십오? 얘들아, 얘는 얘로 나누면 몫이 얼마고 나머지가 얼마야?
구구.
아니요.
구고 영이지, 그치?
네.
맞아. 근데 봐봐. 내가 만약 여기다 팔이라고 쓰고 오라고 쓰면 식은 맞아, 틀려?
맞죠?
식은 맞지, 그치? 근데 이렇게 쓰면 나누어 떨어진 게 돼, 아닌 게 돼? 아닌 것처럼 보이지? 근데 다시 사십오는 오로 나누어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지지, 그치? 맞아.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요 뒤에 거를 갖다가 내가 다시 나눴을 때 얘가 나누어 떨어지는 애면은 그러면 얘는 나누어 떨어지는 애다라고 볼 수 있어. 다시 내가 어떤 수를 갖다가 오로 나눌 거야. 근데 몫이 B래. 그리고 나머지가 이십이래. 내 말 들어봐. 저 A는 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야, 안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는.
떨어지는
떨어지는 거지, 그지? 왜냐하면 얘를 내가 오 가지고서 마저 나눌래 라는 게 가능하잖아. 그지? 마저 나눠가지고 얘는 오 곱하기 B 플러스 사야 라고 몫을 써놓고 나머지는 없어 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가 얘의 약수면 돼 라는 말 이해돼? 이 나누던 애가 이 남은 나머지의 약수면은 원래 건 나누어 떨어지는 애가 된다고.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알겠지? 그럼 다시 볼게. 거기 지금 n 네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뭐 이였나? 이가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이 가지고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겠지? 맞아. 얘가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며. 그지? 맞아. 뭘로? 얘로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얘는 얘로 나누어 떨어지는 애가 돼. 내 말 이해돼? 이 알엑스가 얘로 나누어 떨어지면 그럼 나누어 떨어지는 애가 돼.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 그럼 먼저 얘를 구해야겠네. 얘가 먼저 알아야 될 테니까. 맞아. 얘 한번 구해봅시다. 이 차로 나눴네. 얘 몇 차야 그럼?
일 차.
그러니까 뭐라고 설정?
에이엑스 플러스 B.
그렇지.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겠지? 맞아. 근데 n에다가 이제 대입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네. 일이랑 마이 두 가지 있네. 맞아. 대입을 할게요. 자, n에다 일 대입해볼게. 그럼 얼마? 영 되겠네. A 더하기 B겠네. 자, n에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땐 얼마야 여기? 계산해봐.
십이.
십육, 사, 십팔이네. 그지? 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다. 그지? 따라서 a는 얼마고?
육, 아, 육,
마이너스 육이고 b는? 어?
육.
어, 육이다. 이렇게 되겠다. 그지? 자, 따라서 나머지 나왔어요. 얼마래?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x랜다. n 플러스 또 x랜다. x랜다, x랜다. n이죠. 바보 멍텅구리야. 그죠? n입니다. 전부 다. 아무튼 자, 얘들아, 얘는 뭘로 나눠 떨어져야 한다고? 내가 계속 얘로 나누어 떨어져야 한다고. 맞지? 그래서 얘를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n 플러스 이로 나눌 거야, 계속. 오케이? 아까처럼 여기 있는 애 가지고 얘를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그럼 원래 건 나누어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라고 머리에 심어둬. 근데 얘는 마이너스 육으로 묶을 수 있지 않나? 맞아? 마이너스 육으로 묶으면 뭐가 떠? 엔 마이너스 일이 뜨지? 엔 마이너스 일이랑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랑은 뭐 할 수 있고? 약분할 수 있고, 따라서 얘는 어떻게 된다?
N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음수여도 괜찮아, 얘들아. 만약에 여기가 음수였다고 치자. 음수였다고 치면 그냥 몫이 그냥 이렇게 되고 마는 거야. 어쨌든 나눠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요 나머지의 절대값을 얘로 나눌 수 있으면 돼. 즉 여기는 n 플러스 이도 뭐의 약수면 돼?
육,
어, 이게 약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나누어 떨어질 거고 이 식은 나누어 떨어진 식이 돼요. 자, 그래서 n 플러스 이가 육의 약수가 되면 되는데 가장 뭐한 걸 구하래?
큰 거.
큰 거 구하래. 그럼 육의 약수 중에 가장 큰 게 육이잖아. 그럼 n 플러스 이가 육이 돼야 되는 상황이니까 n이 얼마야? 사란 얘기예요. 혹시 아까 게 더 괜찮다고 생각이 되시면 아까 걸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연습할 가치가 있는 식이었었어서 아까도. 구십오에서
구십팔 번.
백구십팔 도. 어? 예은아, 이거 뭐 무슨 유형이라고 얘기했던 건데 혹시 기억나?
조립.
예은아? 기억 안 나요?
네.
써놓으세요. 연조립제법.
아우, 정말 너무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 내가 진도를 쫙쫙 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진도 기다려주면서 천천히 연습시키면서 가고 있는데 분명히 너는 왜 따라오지 못할까? 얘가 A, 얘가 B, 얘가 C, 얘가 D. 기억나나? 어. 좀 가혹하니 혹시? 너무 얘들아? 내가 너무했나? 서진아, 좀 가혹하니? 너무 빡세?
아직은 그래도
아직은? 얘가 너무 빡세?
어, 문제가 빡세가지고
문제가 빡세서.
육 학년 거 풀면 빡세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걸 푸니까 빡세다고 느껴져요.
육 학년?
초, 네.
초육 거? 아, 그건 너무 비약이 <laughs> 극단, 비교가 극단적이지 않아? <laughs> 초육 거랑 하면? 보민아 많이 빡세?
음, 그냥.
그냥? 수진이 왜 벽을 쿵 쳐? 왜? 너 왜 화났어? 왜? 수진아 빡세? 빡센데 애들이 말 못하니까 답답해?
그거 왜 또? 이제 다 마셔요.
서후야 빡세?
전 잘 모르겠어요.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아이, 또 보고 또 보고 해도 어렵지. 어렵긴 한데 아, 그, 내 욕심이 큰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아까 방금 구십삼 번 푼 거 있잖아. 그것도 센 C 단계고. 음. 교육청 모의고사 사 점짜리 문제야 사실. 이제 좀 감이 와? 어려운 거 시키고 있는 게 맞긴 해. 맞긴 해. 사 점짜리 문제 시킨 거야 그게. 문제 번호로 치면 한 십칠 번 정도, 십육 번 정도 되는 문제일 거야. 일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가 난이도 순이거든? 십육 번, 십칠 번 정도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그거 맞춰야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한 삼 등급 나오는 그런 문제야. 어렵지. 어렵지.
에휴, 욕심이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욕심을 더 줄여볼게. 고생했다. 그래도 백 문제 끝났네. 요 프린트에서만 열 문제를 낼 거야. 요 프린트에서만 열 문제를 낼 거야. 내 생각에 이거 숫자만 바꾼다고 해가지고 너네가 지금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에는. 열 문제 찍을 테니까 들어요. 일 번, 십삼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 삼십팔, 삼십구, 사십팔, 사십팔 번이 일곱 번째야 지금. 음, 육십칠, 팔십사, 구십삼.
삼 번이요.
네, 구십삼 번이요. 어, 라이트쌤 키지 마시고요. 키지 마시고. 안 해온 사람들도 있고 해서 토요일날 질문 풀이할게. 지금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남는데 그 열 문제 공부해봐. 모르겠으면 가지고 나와서 질문해요. 친구랑 토론해도 괜찮습니다.
네?
어?
제시어 준 거 이거.
아, 이거? 너가 한 거야? 어.
그
천천히 하자. 천천히.